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의 음식과 일상 강의를 맡은 오창현입니다. 지난 8주차와 9주차에 걸쳐 한국의 멸치 문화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현대 한국의 멸치 소비 문화가 일제시대를 거치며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점에 대해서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멸치 소비 문화가 크게 두 가지 흐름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하나는 에도시대 이후 멸치, 정어리 등의 이와시라고 부르는 어종을 농업비료로 사용하는 문화였습니다. 또 다른 하나는 멸치 식용 방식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멸치 식용 방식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멸치를 다시를 만들 때 사용하는 다양한 재료 가운데 하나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장이 생기기 전에 멸치의 치어인 지리멘을 밥 반찬으로 직접 식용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처럼 멸치볶음으로 먹는 것입니다. 멸치볶음으로 먹는 것은 전국적이지 않은데 일본에서 멸치, 정어리 등의 이와시를 비료로 사용하던 문화와 관련되어 농사가 잘 되기를 기원하는 마음에서 정월에 멸치를 먹는 일종의 세시 행사입니다. 앞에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식용 방식과 관련해서 간장과 다시 문화의 발전과 그것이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고대 일본의 상류층에서는 젓갈을 소비하였지만 중세 이후 젓갈 문화가 약화되고 간장 문화가 크게 발전하였습니다. 이에 간장의 연한 감칠맛을 보완하기 위해 자연스럽게 다시 문화가 발전했는데요. 그중 한 재료가 멸치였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편 본래 조선에서는 멸치를 건조해 전국적으로 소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개항 이후 조선 어민이 일본에 비료로 멸치를 수출하기 시작하였고, 여기에 멸치어업이 발달하지 않은 경상도 남해안을 중심으로 일본 어민들이 직접 멸치어업을 시작하였습니다. 특히 멸치를 다시 재료로 제조하기 위해서는 삶아서 건조하는 공정이 필요했습니다. 이렇듯 일상적으로 먹던 멸치가 비료로, 다른 하나는 다시의 재료로 일본에 수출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물이 개량된 뒤에는 멸치 치어도 일본으로 많이 수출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조선인은 예전처럼 멸치를 많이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해방 이후에는 한일 멸치 유통이 중단되었고 이에 멸치를 국내에서 소비하게 되었습니다. 멸치는 소고기를 대신한 육수재료나 볶음재료, 젓갈재료 등으로 소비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멸치볶음이 학교 도시락의 주요한 반찬으로 각광을 받아서 지금처럼 우리의 일상으로 다시 돌아오게 된 것이죠. 이제는 한국이 일본보다 더 많이 삶아 말린 멸치를 소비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다소 길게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기한 것은 우리에게 오래전부터 친숙한 음식 재료라도 소비 방식이나 그 의미에서 변화를 겪게 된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특히 오늘 다룰 명태의 이야기에서도 비슷하게 적용됩니다. 하나의 문화는 다른 쪽으로 전파되기도 하는데 그 과정에서 문화가 그대로 이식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문화적 취향에 따라 변형됩니다. 다만 이번은 지난 강의에 다룬 멸치와 달리 문화 전파의 방향이 한반도에서 일본으로 향합니다. 명태는 대구목 대구과에 속하는 물고기입니다. 수명은 15년 정도이고 80cm까지 자랍니다. 북태평양에 넓게 서식하고 있지만 적어도 동북아시아에서 한국어 명태는 보통 명사처럼 사용됩니다. 일본에서는 스케토타라라고 부르지만 명란을 말할 때는 어김없이 멘타이코, 한자로는 명태자라고 불립니다. 잠시 후 다시 상술하겠지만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멸치의 명칭에 일본어가 많은 것이 식민지기 일본 문화의 영향이듯이 멘타이코라는 명칭에서 한국 문화로부터의 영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 중국어로는 명태는 명태어, 밍타이위, 한자어로는 명태어라고 쓰고 밍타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러시아에서도 다르지 않은데요. 중국어 명태 발음과 유사하게 러시아어로 민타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동북아시아 각국의 명태 명칭은 명태업이 어디서 가장 활발했는지 또 어떻게 전파되어 나갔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명태의 명칭 유래에 대해서는 이유원이 1871년에 완성한 임화필기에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명천에 태씨성을 가진 어부가 있었다. 어느 날 낚시로 물고기 한 마리를 낚아 고을관청의 주방일을 보는 아전에게 시켜 도백, 즉 관찰사에게 드리게 하였는데 도백이 이를 매우 맛있게 여겨 물고기의 이름을 물었으나 아무도 알지 못하고 단지 태씨 어부가 잡은 것입니다. 라고 대답하였다. 이에 도백이 말하기를 명천의 태씨가 잡았으니 명태라고 이름을 붙이면 좋겠다 라고 하였다. 이로부터 이 물고기가 해마다 수천 석씩 잡혀 팔도에 두루 퍼지게 되었다는데 북어라고 불렀다.
관찰사가 함경북도 명천에 태씨성을 가진 사람이 낚시로 잡아올린 명태를 맛보고 명태라고 붙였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명태가 전국에 유통되기 시작하면서 북어라는 이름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름이 유래된 설화가 실제 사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함경도가 명태의 주산지였다는 점과 명태를 얼려 말린 것을 북어라고 부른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19세기 초반에 나누어먹지에도 생거는 명태라고 하고 마른 것은 북어라고 한다 라고 기재되어 있어 명태를 말린 것을 북어라고 부른 것은 꽤 오래전 일인 것 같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간행된 이규경의 오지연문 장전상고에는 북어의 속칭이 명태라고 해서 당시 북어라는 명칭이 문헌상의 대표 명칭이고 명태는 민간에서 부르는 이름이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편 북어의 유래에 대해서는 두 문헌보다 20년에서 30년 이른 1789년에 간행된 제물보에서 북어는 북해에서 나는 물고기이기 때문에 북어라고 붙여졌다고 적고 있습니다. 명태는 이름이 많은 물고기입니다. 이규경은 오지연문 장전상고에서 봄에 잡은 것은 춘태, 겨울에 잡은 것은 동태, 동지섣달에 시장에 나오는 것은 동명태라고 부르고 북어알로 담근 젖을 명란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이미 명태 이름이 상당히 분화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 정문기 교수가 조사해 1936년에 출판한 보고서에 따르면 지역별로 명태를 부르는 이름은 상당히 많았습니다. 우선 함경도에서 어획 방식에 따라 그물로 잡은 것은 망태, 낚시로 잡은 것은 조태라고 불렀습니다. 또 크기에 따라 큰 것은 외태, 작은 것은 애기태라고 불리기도 하였습니다. 어획 시기에 따라 음력 10월 보름 이후에 잡힌 것은 은어를 쫓아 왔다고 해서 은어바지라고 불렀습니다. 음력 11월 중순 이후에 잡힌 것은 동지바지, 음력 12월 10일 이후에 잡힌 것은 섣달바지라고 불렀고, 어기가 끝날 무렵에 잡힌 것은 막물태라고 불렀습니다. 강원도에서 잡히는 것은 지역에 따라 강원도에서 잡힌 것은 강태, 또 강원도의 간성에서 잡힌 것은 간태라고 불렀습니다. 식민지 시기에 일본 홋카이도에서도 명태가 수입되기도 하였는데요. 이를 두고 북태라고 불렀습니다. 소비지인 서울, 강원도에서는 명태의 상태에 따라 선어는 선태라고 부르고 냉동된 것은 동태라고 불렀습니다. 빛이 검고 단단하고 좋지 못한 마른 명태를 이르는 말은 강태, 빛은 누렇고 살찌고 가장 좋은 북어는 더덕북어라고 불렀습니다. 아마 이 더덕북어가 잠시 후 이야기할 황태를 가리키는 용어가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정말 이름이 많죠? 네. 명태라는 이름이 확인된 가장 오래된 기록은 1652년 9월 10일 사옹원에서 승정원에 올린 장계입니다. 승정원은 대구알젓 대신 명태알을 봉진한 일에 대해 강원도에서 조사하여 해당 관원을 추구할 것을 왕에게 청원하여 허락을 받습니다. 원래 대구알이 와야 하는데 그보다 하급품인 명태알로 젓갈을 만들어 봉진한 것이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왕실에 봉납되던 선물의 자리를 명태가 점점 치고 들어오는 형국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은 명태의 상징적 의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